37번입니다. 37번. Heat is lost. 열은 손실됩니다. 어머나. 네. 열이 손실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Be pp 수동태. At the surface 어디에서? 이 표면에서요. So the more surface area you have relative to volume, 부피에 상대적으로 당신이 더 많은 surface, 더 많은 표면 면적을 가질수록 the harder, 더 어렵습니다. 더 열심히, 더 열심히 당신은 노력해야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Stay 플러스 형용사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뭐 하기 위해서죠. 위해서. 표면적이 넓을수록 열 손실이 많다는 이야기죠. 열이 빨리 뺏긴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That means 이것은 의미합니다. Little creatures have to 작은 생물들은요 have to produce 생산해야만 합니다. 무엇을? 열을 더 빠르게. 뭐보다? 큰 동물들보다. 왜냐면 표면적이 넓으니까요. 부피나 질량 대비. They must therefore lead completely different lifestyles. 그들은 즉 작은 동물들, 이 they는 little creature들은 그러므로 부사 lead lifestyle 하면은 삶을 살다. 완전하게 다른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An elephant's heart beats just elephant의 heart는요 쿵쾅거립니다. 오직 30회 분당. 인간의 heart는 beat 쿵쾅거립니다. 60 times. 그리고 a cow's heart beats between 50 and 80 times. But mouse's heart beat 600 times a minute. 이렇게 분당 600회나 쿵쾅거리는 거죠. 그게 바로 10 times a second. 초당 10회입니다. 열을 많이 생산하기 위해서 많이 쿵쾅쿵쾅거려야 되는 거죠. 매일 부사 단지 살아남기 위해서.
쥐는요, 반드시 먹어야만 됩니다. 약 50%를 무엇을? 그것 자체의 체중의 50%를 먹어야만 합니다. 우리 인간들은요, 대조적으로 필요합니다. 섭취하는 거지. 오직 약 2%만을 우리 체중의 에너지 요구사항을 공급하기 위해서. One area where animals are curiously uniform. 여기서는 equal 뜻이면 동등한. 동물들이 신기하게도 동등한 부분은, 즉 공통점은, 동물들이 다 다른데 동물들의 신기한 공통점은 무엇입니다? 뭐와 함께 있습니다? 숫자와 함께 있습니다. 숫자와 함께 있다. 무엇을? 심장 박동수. 어떤 박동수냐면 they have, 그들이 가지는, 관계대명사 that which 여기 있어요. 일생 동안. Despite the vast differences in heart rate, 심장 그 박동 비율의 차이는 있지만 거의 모든 포유동물들은 가집니다. 약 100만, 1000만, 억, 80억, 80억 심장 박동수를 가집니다. 그들 안에서 만약 그들이 평균 수명을 산다면, 즉 뭐 초당 뭐 600회 칠 수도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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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지만 아무튼 살아가는 동안에 약 80억 회를 쿵쾅쿵쾅 하게 됩니다. 그 예외가 바로 인간입니다. 우리는 초과합니다. 80억 회의 심장 박동을 25년 25세 이후에. 그리고 keep on going for another 50 years, 또 다른 50년 살게 됩니다. 한 75살 정도 평균 수명 말하는 거죠. 그리고 1.6 billion, 160억 회 정도가 그렇게 되게 됩니다. 그렇겠죠? 이거의 두 배니까요. 그래서 위에서는 조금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건 표면적당 열 손실이 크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열을 빨리 만들어내기 위해서 심장 박동수 이야기가 나와요. 심장 박동수 이야기가 나와서 쥐는 그만큼 심장 박동이 쿵쾅쿵쾅 해야 하고 다른 동물들은 다 전부 다 vary, 다양한데 그런데 공통점은 평균적으로는 한 80억 회 정도 치게 되는데 인간만이 예외다.
38번 Interest in ideology in children's literature. 아이들의 문학에서의 이념에 대한 흥미, 이념이나 뭐 이게 철학 같은 거 있죠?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나요? 네, 생각하기. 의 흥미는 발생됩니다. 믿음으로부터. Arise는 happen과 같은 역할을 하는 자동사죠. 어떤 믿음이냐면 that children's literary text, 아이들의 문학적인 글이 are culturally formative, 문화적으로 형성적이라는 것을, 문화적으로 형성된다는 것을. 그리고 and of, 지금 are of거든요. be of는 have로 해석해 주세요. 가집니다. Massive importance, 엄청난 중요성을, 엄청난 중요성을 교육적으로, 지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그러한 믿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즉 다시 첫 번째 문장을 제대로 하고 넘어가셔야죠. 아이들 문학에서의 이념이 중요하다고 그런 관심, 사람들의 관심, 흥미는요. 아이들한테 이념이나 생각, 철학이 중요한가라는 관심은 어떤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건데요. 첫 번째 믿음, 아이들의 문화적인 텍스트가, 그 문학적인 텍스트가 문화적으로 형성된다. 즉, 애들이 문화에 많이 노출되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교육적으로, 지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매우 중요하다 라는 믿음입니다. 아마도 more than any other text, 다른 어떤 텍스트들보다 더 그들은 즉 문학적인 텍스트는 반영합니다. 무엇을? 사회를. 뭐하는 대로? 그것이 되기를 소망하는 대로. 그것이 되다죠. 되기를 소망하는 대로. 그것이 보여지기를 바라는 대로. 그것이 보여지기를 바라는 대로. 그리고 그것이 무의식적으로 그것 자체를 되도록, 그것 자체로 되도록 보여주기를 보여주는 대로. 다시 그것이 무의식적으로 그것 스스로가 되도록 드러내는 방식으로. 최소한은 작가들에게. 요 지문이 조금 해석이 난해할 수 있겠네요. 사회가 되기를 원하는 대로, 아, 우리 사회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어. 우리 사회가 이렇게 보여졌으면 좋겠어. 우리 사회가 그것 스스로 되기를 무의식적으로 노출시키는 대로, 노출시키는 대로, 뭐뭐하는 대로, 뭐뭐하는 대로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사회가 되기를 바라는 대로, 사회가 보여지기를 바라는 대로, 사회 그 스스로가 되도록 무의식적으로 보여주는 대로 그 문학적 텍스트는 사회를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최소한 작가들에게는. 있네. 그러니까 올바른 사회 우리 사회의 거의 모든 면을 그 문학적 텍스트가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Clearly, 명백하게 문학은 유일한 사회화를 시켜주는 대리인이 아닙니다. 아이들의 인생에서, 심지어 매체들 사이에서 그렇습니다. 즉 분명히 책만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It is possible to argue, for example, that today the influence of books, 주어 단수죠. 책의 영향은 엄청나게 가리워져 있습니다. 책, 텔레비전의 influence, 그것에 의해서 책의 영향, 아, 그 텔레비전의 영향에 의해서 엄청나게 가리워져 있다는 것을 주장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가주어, 진주어. 하지만 there is a considerable degree, 상당한 정도가 있습니다. 무엇을? 상호작용의 between two media, 두 매체 사이에, 즉 책과 book과 TV 사이에서의 interaction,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많은 소위 아이들의 문학 고전들은 책이죠, 그렇죠? 책이 뭐 됩니다? Televised, 방송됩니다. 텔레비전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에 뒤따르는 새로운 책 수정본들이 강하게 알려줍니다. 시청하는 것은 격려할 수 있다는 것을, 그 뒤따르는 읽기를, 그런 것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하면 책이 텔레비전으로 갔다가 거기 이 텔레비전화된 것이 다시 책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은 시청하는 것이 또 다른 읽기를 저 TV에서 봤었는데 라고 또 읽게 됩니다. 그 뒤따르는 또 독서를 장려한다는 것이죠. 유사하게 몇몇 텔레비전 시리즈들은, 아이들 위한 텔레비전 시리즈들은 출판됩니다. 책으로, 책의 형태로. 네. 무슨 말이냐면 책은 책 읽기가 요즘 되게 중요하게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책이 우리 사회를 잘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근데 책만이 그렇게 우리에게 좋은 사회의 모습을 사회화를 시켜주는 수단은 아닙니다. 분명히 말하면 텔레비전에 의해서 좀 overshadow 되어져 있다고 볼 수도 있죠. 가리워져 있다고 볼 수도 있죠. 하지만 두 책과 텔레비전 매체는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책에서 TV로, TV에서 책으로, 책에서 TV로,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서로 서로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